자치령의 보안통신망에 침투하려면 최고의 암호 전문가가 필요합니다. 바로 올란 대령이죠. 불행하게도 지금 그는 미라한에게 붙잡혀 있습니다. 현존하는 용병 중 가장 야비하고 정신 나간 인물이죠.
미라한, 나는 발레리안 왕자요. 내 말 들려?
잘 들리고 말고 공주님. 맷과 함께 일하고 있다며? 맷 좀 바꿔줄래?
용병 주제에 무엄하군.
안녕 미라.
맷, 편지도 없고 전화도 없고 나에 대한 애정이 식은 거야?
네 도움이 필요해서 왔어. 올란 대령을 좀 보내줘. 자치령의 복잡한 암호통신망을 해킹할 사람은 올란밖에 없어.
당연히 도와야지. 제임스 레이너의 승인만 있으면 돼.
대장님은 여기 안 계셔.
어, 이런. 그럼 올란 대령을 내줄 순 없겠는걸?
이봐 미라, 올란이 있어야 대장님을 구출할 수 있어. 올란을 보내줘.
자기야, 용병은 평판 빼면 시체야. 난 내 고객에게만 포로를 내주겠어. 다른 사람은 안 돼. 자기가 아무리 마성의 외모와 우울함을 지니고 있다고 해도 말이야. 미안.
이곳에 있는 그녀의 작업 시설을 파괴하면 우리 얘기를 듣지 않겠어.
미라의 주 우주정거장을 마비시켜야겠습니다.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기지를 먼저 세워야겠어.
근처에 미라의 함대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제압하면 아군 기지로 쓸 수 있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미라의 기지 위치가 지금 확인되었어. 자, 작전을 시작해봅시다.
어이, 그만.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
좋았어. 그 단거리 도약은 위험에서 벗어나는 데에도 도움이 되지.
문제 없습니다. 확인. 항로 설정.
미라의 전투기들이 근처에서 정찰을 돌고 있어. 우리 함포로 상대하기에는 수가 너무 많아. 하지만 우리도 전술 타격기를 출격시킬 수 있단 말씀? 그럼 대충 쪽수가 맞을 거야.
알겠습니다.
저 함포탑의 원거리 공격은 위력이 장난이 아니야. 다행히도 공격력이라면 우리의 장거리 야마토포가 한 수 위지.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이 상태는 오래 못 버텨.
확인. 함선 이동. 좌표 확인.
어, 그건 수리 로봇이야. 수리 로봇을 획득하면 히페리온을 즉시 수리하고 파괴된 전술 타격기를 교체할 수 있지.
항로 설정. 함포 발사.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 기지를 복구하면 기지에서 자동으로 생산되는 타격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타격기 편대가 생산되는 대로 계속 미라의 부하놈들한테 날려보낼게.
그냥 말로 해결할 순 없겠어.
여기서 그런 방법은 안 통합니다, 발레리안.
저것 봐, 자기 지뢰야. 저 녀석들 폭발력이 어마어마해. 그래도 직선으로 날아오니까 피할 수는 있을 거야. 아니면 도약을 이용해 피할 수도 있고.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함선 이동. 광물지대입니다. 이걸 채취하면 자원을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저 광물을 가져다 주어. 그럼 내가 히페리온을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해주지.
항로 설정. 근처에서 고밀도 광물이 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이 자기 지뢰밭입니다. 추진기 가동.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함선 이동.
업그레이드 완료. 말만 하라고. 내가 더 멋지게 만들어줄 테니. 광물을 더 구해오면 더 멋지게 만들어줄게.
훌륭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광물은 다 채취한 것 같습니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근처에서 켈모리안의 활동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비가 꽤 삼엄합니다.
게다가 저들은 주력함까지 보유하고 있어. 그냥 지나치는 것도 방법이야.
어쩌면 저들에게 쓸만한 자원이나 장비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맷. 난 자기랑 싸우는 거 싫더라.
혹시 둘 사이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어?
괜히 저 여자한테 바람 놓지 마십시오. 추진기 가동. 전대원 전투 위치로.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저 우주공항에서 내보내는 전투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서둘러 저 공항을 처리해야겠어.
특공대 출동. 항로 설정. 확인.
추진기 가.
훌륭하오. 계속 밀고 나갑시다.
맷, 정말 못됐어. 자동화 기지가 얼마짜린 줄 알아?
좌표 확인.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이곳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항로 설정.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전대원 전투 위치로. 함선 이동. 알겠습니다. 확인. 문제 없습니다. 확인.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
어이, 히페리온이 한층 더 강력해졌어. 감사는 나중에 하라고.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함선 이동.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특공대 출동. 항로 설정. 알겠습니다. 확인. 함포 발사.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좌표 확인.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알겠습니다. 확인. 추진기 가동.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항로 설정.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
맷, 내 광물을 다 훔쳐갔어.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알겠습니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항로 설정. 적 목표물 조준 완료.
우리가 이기고 있어. 계속 몰아붙이시오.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교전 개시. 항로 설정. 추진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함선 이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확인. 항로 설정.
네, 이번만큼은 절대 쉽지 않을 거야.
언제 쉽게 간 적이 있었나?
자긴 항상 거친 걸 좋아했잖아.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는 끝이야. 더 쥐어짜낼래야 짜낼 것도 없다고.
하십시오. 확인. 추진기 가동. 특공대 출동. 좌표 확인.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함선 이동. 집중 포화를 막고 있습니다. 추진기 가동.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함선 이동. 확인. 좌표 확인. 이 함선의 진가를 보여주죠. 추진기 가동. 알겠습니다. 항로 설정. 확인. 전방을 주시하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교전 개시. 함선 이동. 함포 발사. 좌표 확인. 알겠습니다. 추진기 가동. 항로 설정. 확인. 문제 없습니다.
그냥 항복해, 맷. 내가 잘해줄게. 약속.
바로 그게 무섭다는 거야. 함선 이동. 문제 없습니다. 좌표 확인. 적 목표물 조준 완료. 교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대원 전투 위치로. 알겠습니다.
그만, 그만! 네가 이겼어, 맷. 내 기지를 부수고 내 마음까지 훔쳤어. 또 한 번 말이야.
저 여자 이상하오.
부탁이야. 올란 대령만 보내주면 지금 당장이라도 떠날게.
이 쓰레기 같은 녀석을 왕복선에 태워 보낼게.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왜 당신네들을 도와?
미라한에게 돌아가고 싶나?
필요한 거 말씀만 하십시오.
자기 덕분에 미라의 약탈단을 다시 꾸리게 생겼잖아, 맷. 그래도 우리 또 봐.
아주 나중에.
저 여자 자치령보다 독하오.